메일링 리스트가 불러온 정보의 교통정체. 정리정돈의 대상은 물리적인 것에만 국한되지 않는다. 즉각적인 소통이 가능해진 요즘은 다른 사람들과 정보를 주고받는 방법 또한 정리의 대상이 된다. 마치 교통정리처럼 말이다. 소통의 정체가 발생하고 있는 현대사회에서는 무엇보다 소통의 정리가 필요하다. 특히 평행 경력을 쌓는 사람에게는 그러한 필요성이 한층 강조된다. 여러 프로젝트와 관련한 대화를 동시에 주고받기 때문에 제대로 교통정리를 하지 않으면 대처하기가 어려워진다. 몇 년 전까지 나는 메일링 리스트를 활용했다. 프로젝트별로 메일링 리스트를 작성하고 등록된 팀원들과 메일을 공유했다. 하지만 이 방법에는 몇 가지 문제점이 있다. 그 가운데 하나가 과거에 주고받은 내용을 거슬러 올라가 확인해야 한다는 점이다. 메일링 리스트를 이용하면 과거에 주고받은 내용이 새로 작성한 메일의 하단에 인용되는 형태로 남게 되는데, 이런 식으로 메일을 여러 차례 주고받다 보면 한 통의 메일이 점점 길어져 심지어 수백 줄에 달하는 경우도 생긴다. 이렇게 되면 예전에 보낸 메시지가 전문의 메일에 파묻혀 제대로 전달되지 않는다. 또 다른 문제점은 대화의 혼선이 발생한다는 점이다. 한 가지 프로젝트 내에서도 다양한 주제가 동시 병행적으로 진행되는데 하나의 통일한 메일링 리스트를 통해 여러 주제의 의견을 주고받다 보면 대화가 엉켜버린다. 이런 문제를 막고자 여러 개의 메일링 리스트를 설정하는 방법도 시도해보았으나 메일링 리스트가 너무 많다 보니 오히려 제대로 된 소통을 할 수 없었다. 또한 라인 같은 모바일 메신저가 등장하면서 부각된 문제도 있다. 이메일의 경우 중요한 용건이 아니면 메신저의 채팅 기능에 비해 메시지를 보내는 빈도수가 떨어진다. 가령 새 메일이 와서 확인했는데 그 내용이 잘 지내? 라는 한마디뿐이라면 받는 사람 입장에서 짜증이 날 수 있다. 메일에는 중요한 용건이 적혀 있어야 한다라는 공통 인식이 깔려있는 것이다. 반면 메신저는 메일보다 부담이 적다. 상대방의 말에 잘됐네 라는 식으로 짧게 반응할 수도 있다. 소통의 빈도를 높이려면 이처럼 부담이 적어야 한다. 그래서 나는 페이스북 메신저로 메시지를 주고받거나 페이스북 그룹을 만들어 운영해보기도 했다. 페이스북 그룹은 올라온 게시물에 댓글을 달 수 있어 활용하기 좋을 것이라 생각한 것이다. 하지만 페이스북이라는 공개적인 SNS에 업무 내용을 올리면 보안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사소한 실수 하나가 돌이킬 수 없는 사태를 불러일으키는 것이다.